안녕하세요. 창업달인 김사부입니다. 오늘은 가맹 프랜차이즈를 시작하면서 가장 필수적으로 알고 가맹 계약을 시작해야 되는 본사 공급품, 물류에 대한 종류와 그리고 본사의 물류 마진을 알아보는 시간을 통해서 가맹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예비 창업자가 본사에 대한 내용들을 정확하게 파악해보고 파악한 후에 그리고 사업을 시작해야 되는 중요한 팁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사에서 공급하는 공급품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첫째는 가맹 본사에서 개발한 제품, PB 제품이라고 하죠. 가맹 본사에서 직접 기획하고 개발한 소스라든지 가공육, 그리고 핵심 자재들, 이러한 것들은 본사에서 마진율을 많이 측정을 합니다. 보통 25%에서 35% 정도 측정을 하는 고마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공산품인데요. 이 공산품은 시중 업체에서 유통하는 제품류죠. 냉동, 냉장, 그리고 설탕, 쌀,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시중에서 유통되는 소스류. 이것은 적정 마진으로 13%에서 한 18% 정도 마진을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야채 과일류인데요. 면세 종류의 신선 제품류를 말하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본사에서 공급을 받는다고 하면 이 제품류 같은 경우도 고마진을 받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적정한 마진, 약 10%에서 15% 정도의 마진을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본사에서 디자인한 디자인류가 있습니다. 전단지라든지 자석 스티커라든지 유니폼, 메뉴판, 그리고 이외에 자체적으로 본사의 어떤 디자인이 기획이 되고 개발이 된 이러한 디자인류는 아무래도 본사의 특징적인 노하우가 담겨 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진 자체는 고마진으로 본사가 가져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본사의 물류 마진을 한번 공개해 보기로 하죠. PB 제품, 아까 말씀드린 대로 PB 제품은 자체적으로 개발이나 또는 자체적으로 기획한 소스, 디자인물, 그리고 자체 가공품, 유니폼, 이러한 종류가 되겠는데요. 두 가지 방향에 따라서 마진 측정이 좀 다릅니다. 물류를 직접 배송하는 본사인 경우에는 마진이 높죠. 왜냐? 물류에 따른 제반 비용, 인건비라든지 유통, 수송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마진율은 약 27%에서 40% 정도가 되겠습니다.
물류를 본사에서 직접 배송하지 않는, 다시 말하면 제3자의 유통업체에서 가맹점이 공급을 받을 경우에는 가맹 본사는 백마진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백마진 자체가 13%에서 한 20% 정도. 그래서 평균 PB 제품, 본사의 자체 기획이나 개발된 제품류는 평균적으로 약 25%에서 26% 정도가 마진을 가져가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공육류는 물류를 본사에서 직접 배송했을 경우 약 13%에서 20% 정도 마진을 가져가고요. 제3자의 물류업체가 백마진으로 가맹본사에다가 주는 경우에는 마진이 7%에서 13% 해서 평균 한 13%의 본사 마진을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중에서 유통하고 있는 공산품, 냉동제품, 냉장제품, 설탕, 호일, 쌀, 식용유 같은 경우는 물류를 직접 배송할 경우 약 5%에서 15%가 본사가 가져가고요. 물류를 제3자가 공급할 경우에는 마진을 많이 가져가지 못하겠죠. 약 6%에서 8% 해서 평균 본사가 가져가는 마진은 약 8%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채, 과일류도 마찬가지로 공산품과 같이 물류를 직접 배송할 경우 5%에서 15% 미만이고 제3자의 물류업체에서 가맹점에 공급할 경우에는 약 6%에서 8% 정도의 마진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물류를 본사에서 직접 배송할 경우 마진은 본사가 17.5% 정도를 가져가게 되는 거고요. 평균. 물류가 제3자 업체에 의탁해서 가맹점에 배송하는 시스템일 경우 약 10%에서 12% 정도의 본사 마진이 발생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토대로 해서 우리 예비 가맹점주가 가맹계약을 하기 전에 이 본사가 식자재 물류를 직접 배송하느냐 아니면 제3자의 물류업체를 통해서 제품을 유통을 받느냐에 따라서 점주 마진율 자체의 차이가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서 제3자의 물류업체를 통해서 유통을 받는 경우에는 제3자의 물류업체가 기존의 백마진 플러스 자기네 운송과 배송 비용이 거기에 얹혀지기 때문에 본사가 직접 배송하는 것보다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필히 알아두셔야 될 것이 가맹점 마진은 줄어든다. 이 내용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개념을 먼저 가맹계약하기 전에 물류에 관한 사전 질문을 통해서 본사가 직접 배송하느냐 아니면 제3자의 어떤 유통업체가 배송하는지에 대한 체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죠? 본사가 직접 배송하는 것이 아무래도 가맹점의 마진과 수익률을 조금이라도 더 가져갈 수 있는 근본적인 구조가 되기 때문이죠. 제3자 배송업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본사의 백마진 플러스 자기네 운송과 유통하는 그러한 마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은 더 제3자 배상업체에서 유통받는 것이 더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조금 불이익이다.
이 내용을 오늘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것이 중요한지는 계속해서 제가 강의 시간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무엇보다도 꼭 점검해야 될 포인트는 이 가맹점이 받는 본사의 물류를 직접 본사가 배송을 하느냐 아니면 제3자의 유통업체 쪽에서 배송을 받느냐, 요 사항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꼼꼼한 이 사전 체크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요. 가맹점주의 실질적인 순이익을 가져가는 가장 첩경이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기를 이번 강의 시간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가맹점 물류에 대한 메커니즘과 가맹점 물류에 대한 마진에 대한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제 유튜브 채널에 구독 설정, 알림, 좋아요 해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서 가맹점 물류에 대한 모든 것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